어마어마해. 드디어 찾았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파인, 이생계영 촌뜨기들은 각자 치밀한 계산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공개될 8화, 파인 촌뜨기들은 우리를 또 한 번 뒤통수 칠 준비가 돼 있죠. 오늘은 8회 예고편을 토대로 다음 화에 펼쳐질 숨막히는 사건들을 예상해보겠습니다. 신안 앞바다 난파선 탐사에 뛰어든 이 촌뜨기들은 각자 다른 욕망과 비밀을 안고 있습니다. 오희동과 삼촌 오관석, 그리고 황선장, 양정숙, 김교수, 송사장, 벌구, 임전출. 처음엔 같은 목표를 향해 뭉쳤지만 보물이 가까워질수록 그 결속은 갈라지고 있죠. 지난 화에서 촌뜨기들은 드디어 난파선의 위치를 확인했고 각자 머릿속엔 이제 인생 역전이란 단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탐욕은 반드시 균열을 부른다고 하지요. 오희동이 머구리로 바다에 들어가 발견한 난파선에서 드디어 상당한 양의 도자기를 발견했습니다. 황 선장은 우리가 월척을 해불었다며 환호하지만 그때부터 우리는 사라지고 철저한 각자 도생이 시작됩니다. 김 교수가 말한 그거 우리가 다 털어삘까 해? 라는 말 꽤 의미심장해 보입니다. 한편 서울에서 양정숙은 나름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양정숙은 흥백산업의 실세들을 하나씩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로비와 압박을 번갈아 쓰고 있습니다. 회사의 문서를 뒤지고 결정권자를 설득하며 심지어 색다른 거래를 시도합니다. 그녀에겐 보물이 아니라 권력이 필요하고 그 권력은 흥백산업의 경영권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움직임을 눈치챈 세력들이 서서히 방해에 나섭니다. 예고편의 마지막 오관석과 오희동이 포구에 나란히 앉아 대화를 나누며 나오는 말이 있죠. 옳게 사는 건 돈 벌고 나서야 라는 오관석의 말이요. 그런데 그 돈은 누가 가져가느냐에 달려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희동의 돌발 공격, 진짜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배 폭발의 배후는 누굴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을 남겨주세요. 다음 화 탐욕과 배신의 바다가 어디로 흘러갈지 함께 지켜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예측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 원작 윤태호 작가, 연출 강윤성 감독의 파인 촌뜨기들 1977년 바닷속에 묻힌 보물선을 차지하기 위해 몰려든 근면성실 생계형 촌뜨기들의 속고 속이는 이야기 8화 예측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